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느헤미야 제구 장 삼십이 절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 생명의 삶 큐티 팔월 십구일자 말씀입니다. 삼십이 절 이하의 말씀 봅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우시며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여, 우리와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조상들과 주의 모든 백성이 앗수르 왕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당한 모든 환난을 이제 작게 여기지 마옵소서. 그러나 우리가 당한 모든 일에 주는 공의로우시니 우리는 악을 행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진실하게 행하셨음이니이다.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조상들이 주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며 주의 명령과 주께서 그들에게 경계하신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들이 그 나라와 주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큰 복과 자기 앞에 주신 넓고 기름진 땅을 누리면서도 주를 섬기지 아니하며 악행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가 오늘날 종이 되었는데 곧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사 그것의 열매를 먹고 그곳의 아름다운 소산을 누리게 하신 땅에서 우리가 종이 되었나이다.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주께서 우리 위에 세우신 이방 왕들이 이 땅에 많은 소산을 얻고 그들이 우리의 몸과 가축을 임의로 관할하오니 우리의 곤란이 심하오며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인봉하나이다 하였느니라. 느헤미야 구 장 삼십이 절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을 당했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모로 환난을 당했다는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오늘까지 앗수르 왕들 때로부터 오늘까지 당한 모든 환난을 이제 적게 여기지 마옵소서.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어려움 당했다는 사실을 기록하는데, 근데 중요한 것은 삼십삼 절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당한 모든 일에 주는 공의로우시니 우리는 악을 행하였으나 주께서는 진실하게 행하셨음이니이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보면 주님은 공의로우시고 진실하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악을 행한 자들인 고로 공의의 하나님께로부터 환난이 오는 것은, 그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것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에게 합한 것이죠. 성품에 합한 것인데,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당한 이 환난 적게 여기지는 마십시오. <laughs> 우리도 괴로움 당할 만큼 당했습니다. 이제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을 행하고 진실하다면 하나님께서는 큰 복을 내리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공의로우신 하나님께로부터 이들에게 환난이 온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들이 하나님 앞에 작정을 합니다. 그래서 삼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제 건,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인봉하나이다 하였느니라. 자, 여기 견고한 언약이라고 했는데 이 견고한 언약을 누구와 누구가 맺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이 맺는데 계약은 쌍방이 다 도장을 찍어야 되죠. 동의를 해야 되는데 이 언약은 어떤 면에서 일방적인 언약입니다. 하나님이 체결하시자고 말씀하지 않았는데 자기들이 이제 이렇게 하겠다고 의지를 낸 것이죠. 음, 작게 보면은 하나님이 동의하시지 않은 언약이지만은 크게 보면은 언약의 원자리로 회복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율법과 계명과 명령과 규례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 자리로 돌아가겠다고 자기들이 언약한 것이니까 크게 보면은 하나님과 언약이 다시금 회복되어진 것으로 볼 수 있고, 그러나 작게 보면 이들이 이 시기에, 이 타이밍에 일방적으로 자기들의 결심을 내세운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질문할 거리가 있는데, 음, 우리나라 교회들의 절반은 장로교 팻말을 달고 있다고 합니다. 예정론을 강조하죠. 그러면 하나님의 예정 앞에서 인간의 의지는 작동될 필요가 없는 것인가 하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대로 다 돌아갈 것인데 뭐 굳이 사람이 뭘 해야 되겠느냐? 이것은 매우 현실적인 질문입니다. 많은 이들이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예정하셨기 때문에 우린 특별히 할 것 없다라는 생각에 많이 몰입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기의 의지 발현, 이 문제가 이제 주제가 되는데, 우리의 의지 발현은 무엇이냐? 순종과 충성 안에서의 의지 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것이 있기 때문에 그 정해주신 것을 하나님의 뜻을 따르겠다고 하는 의지 발현, 그것은 순종과 충성이죠. 그래서 순종과 충성하지 않는 이들, 불순종과 불충을 보고 불신앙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명제를 구축하자면은 하나님의 예정은 믿음으로 수용되어진다는 것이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의 그 예정을 수용할 수 없다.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도 파생되는 문제는 타락의 문제도 나와요. 하나님은 예정하셨는데 사람이 불신앙을 낼 때에 이것을 타락으로 보고, 하나님이 예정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어, 불신앙이 가능한 것이냐, 타락이 가능한 것이냐, 이런 것이죠. 이것은 매우 이제 그 논리적인 문제로 끌고 들어갑니다. 그러나 마치 그 벌레가 지네가 기어갈 때에 수십 개의 다리를 가지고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를 어느 걸 빨리 놓고 그 다음에는 오른쪽 왼쪽 어느 쪽으로 갈까 뭐 그거 생각하고 지네가 오겠습니까? 본능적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사람의 마음속에 그 충성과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예정된 자 안에서는 디엔에이입니다. 유전인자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회초리를 치시든지 하나님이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시면 깨닫고 순종하고 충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순종하지 않고 충성하지 않는 자를 뭐라고 부르냐? 이것을 불택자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또 하나 이제 실력 문제 풀이로 들어가서 우리가 보이는 지상교회 안에서 어, 교회 나오는 사람들은 다 택자냐, 예정된 자들이냐 하는 것이죠. 말로는 아니다, 택자와 불택자가 섞여 있다고 하면서도 사람이 세상 떠나면, 예를 들어 장례식 때에 불순종함으로 떠나갔어도 하나님께서 천국에서 맞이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을 목사가 없어요. 그들과 관계된 가족들이 있고 뭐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러므로 그런 것은 다 쓸데없는 겁니다. 장례는 식입니다. 세레모니. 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상교회에는 택자와 불택자가 섞여 있고 감히 함부로 누가 택자다 불택자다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부분이 어떤 면에서는 불확실해졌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교만해지기도 하고 교회만 나오면 다 택자인 듯 말해주는 이 경향 때문에 성도들이 혼란을 겪기도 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덜 매를 맞아야 될, 징계받지 않아야 될 이들이 교만하고 자고하여져서 충성과 순종을 나타내지 않으므로 괴로움 당하는 수도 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예정 안에서 우리는 믿음으로 그 예정을 수용하는 자들이요, 그 믿음이 순종과 충성으로 나타나어진다. 이것은 예정된 자들의, 택자들의 디엔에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과의 언약의 자리에서 인생들이 부름을 받아 싸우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오늘도 주의 부르심을 굳게 붙들고 순종과 충성으로 전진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더욱 지도하시고 인도하시며 빛을 비춰주셔서 어리석음과 곁길로 가려 할 때마다 주께서 깨닫게 하시고 바른 길로 더욱 이끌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